자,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법칙, 이 분배 법칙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여러분들이 이 분배 법칙은 아주 수학에서 많이 사용하는 팁이에요. 법칙이기 때문에 이 분배 법칙을 할 줄 알아야지 계산도 되게 빨리 가고 문자 처리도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먼저 이 개념을 하기 전에 우리 초등학교 때로 먼저 한번 돌아가 보면 지금 요 숫자를 가지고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엄마는 하루에, 어머니, 엄마 할까요? 엄마는 하루에 운동장을 3바퀴 돈답니다. 3바퀴. 자, 근데 아빠는 하루에 7바퀴를 돈대요. 자, 그러면 엄마와 아빠의 하루에 운동장 바퀴 수를 합치면 10바퀴를 돈다는 말이 되겠죠. 근데 엄마와 아빠가 5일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돌았대요. 이럴 때 이 운동장을 바퀴를 총 더한 바퀴 수는 얼마입니까? 이런 게 초등학교 문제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엄마는 하루에 3바퀴 도는데 며칠 동안 돌았죠? 5일 동안 돌았죠. 그죠? 엄마의 총 5일 동안 운동장 몇 바퀴 돌았나? 3 곱하기 5죠. 그럼 아빠는 어떻게 되나요? 7 곱하기 5가 되겠죠. 이거 두 개를 뭐 하면 된다? 더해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계산한 것은 엄마가 5일 동안 한 바퀴 수, 아빠가 5일 동안 한 바퀴 수를 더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나요? 하루에 바퀴 수를 구할 수 있죠. 하루에 바퀴 수는 어떻게 되나요? 엄마와 아빠가 하루에 토탈 움직임 바퀴 수는 이만큼이 되겠죠. 근데 이것을 며칠 동안? 5일 동안 한다 할 때는 이렇게 5를 곱하면 안 되고 뭐죠? 괄호를 쳐야 되죠. 맞습니까? 그 말은 즉 다른 말로 표현하면 첫 번째 날이 이거죠. 두 번째 날이 이거죠. 맞습니까? 세 번째 날도 이만큼 돌았죠. 네 번째 날도 이만큼 돌았어요. 둘이 합쳐서 다섯 번째도 이만큼 돌았죠. 이런 뜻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몇 번 더 하나요? 5번 더 하니까 곱하기 5 하면 되죠. 우리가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은 어떻게 하나요? 3 곱하기 5로 곱셈 기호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왜 곱셈을 사용합니까? 이걸 여러 번 더하기가 귀찮으니까 곱셈 기호를 사용하고 우리는 구구단을 외우는 거죠. 마찬가지로 얘도 이 전체 하나의 숫자를 5번 더했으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되겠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답은 어떻다? 똑같아야 되겠죠. 즉 얘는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는 곱셈부터 계산하죠. 3, 5 얼마? 15가 되고 더하기 7, 5 35가 되어서 자, 토탈 50바퀴를 돌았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죠. 자, 얘는 어때요? 3하고 7을 먼저 더해야 되겠죠. 그럼 20이 뭐예요? 하루에 엄마와 아빠가 운동장을 돈 바퀴 수가 되고 그것을 똑같이 5일 동안 했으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어서 답은 항상 똑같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1번처럼 계산할 수도 있고 2번처럼 계산할 수도 있죠. 그리고 1번, 2번은 항상 결과값이 어때요? 똑같죠. 자, 요 개념, 즉 여기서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것을 계산하나 이것을 계산하나 어떻다? 결과가 똑같다는 말이에요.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이렇게 계산하는 결과가 똑같은 그것이 바로 뭐다? 분배 법칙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여기 플러스가 돼 있잖아요. 그죠? 여기 곱하기 5가 돼 있고 괄호가 돼 있으면 이 것과 밑에 걸 비교하면 첫 번째 3 곱하기 5는 요렇게 3 곱하기 5를 한 거죠. 또 7 곱하기 5는 요렇게 7 곱하기 5를 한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같은 거예요. 그게 바로 분배 법칙입니다. 그것을 이제 문자로 나타낸 식이 이 식이 되는 것이죠. 즉 A 곱하기 B 더하기 C가 있을 때 물론 이 B 더하기 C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A를 곱해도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한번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알겠나요? 자, 이때 곱할 때 항상 부호 숫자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부호 숫자 그 다음에 문자 이런 순으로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은 중2 때도 그렇게 해요. 그래 보시면 부호는 얼마죠? 생략하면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곱하니까 플러스입니다. 그 다음에 숫자는 1, 1이죠. 숫자는 1, 1이기 때문에 1입니다. 그 다음에 문자는 A와 B를 곱하니까 A 곱하기 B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놈의 부호는 플러스, 이 C의 부호도 플러스로 보면 되죠. 곱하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A 곱하기 C니까 물론 숫자는 1 곱하기 1이죠. A 곱하기 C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물론 이 두 번째는 B 플러스 C가 앞에 있고 A가 뒤에 있더라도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A에서 B로, A에서 C로 앞에서 곱해주고 뒤에서 곱해줍니다. 그래도 결론적으로 부호는 플러스죠. 숫자는 1, 1, 문자는 자 B 곱하기 A인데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A 곱하기 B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숫자 1, 1이니까 1 생략해도 되죠. A 곱하기 C, C 곱하기 A니까 A 곱하기 C. 결론은 똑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분배 법칙은 여기서 이렇게 온 것이 분배 법칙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이 분배 법칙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나중에 중3 때 올라가면 인수분해라는 것이에요. 인수분해. 아직은 몰라도 되겠지만. 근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인수분해는 용어는 안 배웠지만 여러분들 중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계산을 잘한 사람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잘 계산을 안 했죠. 그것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것은 다 지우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엄마는 자, 하루에 줄넘기를 25회 하고 아빠는 하루에 75회를 합니다. 근데 아빠와 엄마가 모두 7일 동안, 즉 일주일 동안 하는 것을 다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면 엄마가 일주일 한 것은 25 곱하기 7, 아빠가 일주일 한 것은 75 곱하기 7이 되겠죠. 이것을 뭐 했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거의 다 대부분이 이 25 곱하기 7을 계산한 다음에 75 곱하기 7을 했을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25 곱하기 7, 7, 5, 35, 7, 24, 17. 그래서 얘는 175가 나올 것이고, 75 곱하기 7을 하면 7, 5, 35, 3 올라갔죠? 7, 7이 49니까 얼마죠? 52가 되나요? 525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되죠. 또 가로셈이 또 안 되면 여러분들 또 초등학교 때 또 이렇게 세로셈 또 적었죠. 그래서 더하면 0, 1 올라갔으니까 0, 7 해서 700이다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계산이 어려워요. 어려운 것보다 계산을 여러 번 해야 되죠. 곱하기 한 번, 곱하기 한 번, 더하기 한 번을 해야 되죠. 그런데 잘 보시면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면 방금도 봤지만 이렇게 계산해도 되지만 하루를 먼저 계산해도 되죠. 하루를 계산한다는 말은 이거 아닙니까? 하루. 근데 이 전체를 몇 번? 7일 동안 한다는 말이죠. 여기서 열로 넘어왔는 것이 어떻게 보면 똑같이 7을 뭐 했는 겁니까? 곱하기가 돼 있죠. 그러면 해석을 할 때 이 내용은 25를 7번 더한 것도 있지만 7을 25번 더한 것도 있죠. 여러분들, 자, 2 곱하기 3은요. 다시 지워보고 보세요. 2 곱하기 3은 3 곱하기, 이상하네요. 다시 지우고 갈게요. 자, 2 곱하기 3은 2 더하기 2 더하기 2도 맞지만 2 곱하기 3은 3 곱하기 2도 되죠. 그러면은 3을 두 번 더한 것도 되죠. 이 결과가 똑같이 6으로 똑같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25를 7번 더한 것을 25 곱하기 7 했지만 7을 25번 더한다. 그렇게 봐도 되죠. 그러면 7을 25번 더하고 7을 75번 더하죠. 그럼 7을 결론적으로 몇 번 더한 거가 돼요? 100번 더한 게 되지 않습니까? 되나요? 그래서 700. 어때요? 계산이 훨씬 쉽죠? 맞아요? 이게 바로 7로 묶어냈다 이런 뜻입니다. 7로 묶어냈다 이 말이에요. 여기로 본다면 이 7이 바로 해당하는 게 A죠. A. A가 똑같으니까 A로 묶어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남았는 B 플러스 C를 괄호를 통해서 적었죠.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 인수분해라는 겁니다. 인수분해. 그래서 이 분배법칙 속에 이 거꾸로 가는 개념, 이 거꾸로 가는 개념이, 이 거꾸로 가는 게, 즉 A로 같은 숫자로 묶어낸다는 개념이 바로 분배법칙이에요.
예, 숫자도 이렇게 7로 묶어낼 수가 있는데, 맞죠? 이거 하루에 토탈 줄넘기 한 횟수니까 7로 묶어낼 수 있는데, 문자도 이렇게 묶어낼 수 있다는 거. 이런 계산을 할 줄 알면 여러분들 되게 편하다는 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A 곱하기 B 플러스 C는 각각 한 번씩 곱해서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를 할 수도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똑같은 A를 가지고 묶어내어서, 그죠? A로 묶어내어서 남는 B와 C를 더하고 갈라치준다. 이것도 같은 여러분들 인수분해지만 분배법칙의 활용이라고 생각하고 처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내용을 이제 이렇게 도형해 가지고 설명할 수도 있어요. 방금 위에 있는 내용을 잘 보시면 5 곱하기 괄호 열고 3 더하기 7이란 이 곱셈이니까 어떻게 보면 얘를 이 그림으로 본다면 가로라고 생각하고 얘를 세로라고 생각한다면 요런 직사각형이 되겠죠. 직사각형. 그럼 이 세로가 5가 되는 것이고 가로가 3 더하기 7이니까 자, 요까지가 얼마다? 3이다. 여기서 요까지가 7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직사각형 넓이 구할 때 이놈도 직사각형, 이놈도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여기가 15가 되고 가로 7 세로 5 하면 35가 되죠. 그럼 두 개 넓이를 더하면 얼마가 되나요? 50이 되죠. 그런데 이 전체를 가로를 한꺼번에 볼 수가 있죠. 즉 3과 7을 더하면 10이 되잖아요. 그럼 10과 5를 곱해도 얼마가 되나요? 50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배 법칙을 우리가 도형으로 이렇게 증명 나타낼 수도 있는데, 조금 전에 선생님이 중3 때 거꾸로 가는 게 인수분해라고 그랬죠. 그때 그 인수분해를 증명해 줄 때 이렇게 도형으로도 증명을 합니다. 그렇게 알아놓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 분배 법칙은 이 복잡한 수를 계산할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놓으시고 문제를 바탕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있는 보기 네 문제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1번을 먼저 보시면 첫 번째 보면 36 곱하기 100 더하기 1입니다. 그럼 우리는 아마도 이게 어떻게 보면 36 곱하기 이것을 먼저 계산하면 101이 돼요. 101. 그럼 우리는 여기서 선생님이 101 곱하기 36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두 자리 곱하기 세 자리도 곱셈을 할 때 웬만하면 세 자리를 위에 두 자리를 아래 적어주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6, 0, 6, 3, 0, 3이 되어서 6, 3, 6, 3이 되어서 3636이 된다는 건 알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지만 갈로가 있고 분배 법칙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보세요. 36과 100을 곱하죠. 그죠? 1번. 그 다음 여기가 플러스인 경우는 이게 플러스고 플러스잖아요. 플러스입니다. 그럼 36 곱하기 1이죠. 그러면 36 곱하기 100은 3600이고 36 곱하기 1은 36이 되어서 두 개 더하면 3636이 되죠. 물론 여러분들 이게 더 편할 것 같지만 이 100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이렇게 곱하면 쉽잖아요. 따라서 때로는 이런 숫자를 곱할 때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 이것을 이렇게 바꾸어서 계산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만약에 36 곱하기 102라면 계산해도 되지만 36 곱하기 100 더하기 2를 한 다음에 맞죠? 그럼 이게 얼마예요? 분배 법칙을 하면 3600이 되고 36 곱하기 2는 72가 되니까 어때요? 3672로 아주 간단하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굳이 곱셈은 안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를 한번 봅시다. 두 번째는 이렇게 분수가 있죠. 분수가 있을 때 여러분들 이 갈로를 먼저 여러분들이 계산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갈로를 먼저 계산한다면 이 갈로를 뭐 해야 돼요? 6으로 통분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3이 2배 됐으니까 2도 2배 되고 2가 3배 됐으니까 1도 3배가 되겠죠. 곱하기 6. 그럼 갈로를 계산하면 6분의 1이 되고 6을 곱하니까 얼마가 된다? 1이 된다는 거 충분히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곱하죠. 그죠? 1번식이 3분의 2와 6과 곱하고 여기 마이너스죠. 여기 마이너스고 6은 플러스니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2분의 1 곱하기 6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 맞죠? 2가 되니까 4가 되고 마이너스 적고 2하고 약분하면 3이 되어서 4 빼기 3은 1 되겠죠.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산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괄호가 있을 때는 숫자로도 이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이 마이너스 2 곱하기 97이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2 곱하기 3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냥 계산한다면 얘를 계산하고 얘를 계산하고 더하면 되겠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게 하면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가 되죠. 마이너스가 되고 2, 7, 2, 14 이걸로 가죠. 2, 9, 18이니까 194, 마이너스 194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죠. 여기 마이너스 되고 2, 3은 6이 되겠죠. 그러면 음수와 음수를 더하죠. 덧셈은 어떻게 한다고요? 절대값은 194, 6이니까 200이 되죠. 왜? 부호가 같으면 절대값을 더해준다. 큰 놈의 부호 따라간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00이 나옵니다. 되겠나요? 그런데 자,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 그랬잖아요. 아까 전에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일 때 A가 똑같잖아요. 그죠? 같을 때는 A로 묶어주고 나머지를 더해주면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도 잘 보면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인데 어때요? 마이너스 2가 똑같죠. 따라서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안에 그 뭐가 되면 남는 것이 여기는 97, 여기 뒤에가 3이 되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이게 100이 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100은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고 2 곱하기 100이면 200이 되어서 이 계산보다는 훨씬 쉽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 줄도 안 적어도 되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2가 똑같다, 97이다, 3이다, 100이다. 바로 되죠. 그죠? 훨씬 편합니다. 더더욱 또 4번을 한번 보세요. 4번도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이 없으면 그냥 99 곱하기 마이너스 13을 하는데 일단 결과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고 마이너스죠. 자, 99 곱하기 13일 때는 13을 위에 적고 99를 아래에 적어야 되겠죠. 왜?
이거 보고 뺏기 적으면 되니까. 9, 3, 27, 9, 1은 9, 11이죠. 9니까 그대로 뺏겨 적으면 되겠죠. 그러면 7, 8, 2, 1에서 마이너스 1287. 자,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됩니까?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99를 이렇게 100 빼기 1로 만들 수 있나요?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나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따라서 그러면 분배 법칙을 쓴다면 얘는 100 곱하기 마이너스 13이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 1이 있죠. 그죠? 곱하기 마이너스 13입니다. 자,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게 마이너스고 100 곱하기 13은 1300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3이니까 플러스가 되고 1 곱하기 13은 13이 되죠. 그러면 얘는 두 개 어떻게 한다 그랬죠? 덧셈을 요거 한 덩어리로 보고 요거 한 덩어리로 보죠. 그럼 얘는 부호가 다르죠. 그럼 절대값을 빼야 되죠. 1300과 13을 빼면 1287이 나오고 큰 놈의 부호를 따라간다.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보시면 어때요? 그냥 곱하는 게 훨씬 쉬운 것 같죠? 예. 이 문제는 보니까 이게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식으로도 계산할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분배 법칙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보세요. A 곱하기 B 더하기 C는 어떻게 됐죠? A 곱하기 B 플러스 A 곱하기 C죠. 근데 A 곱하기 B 마이너스 C는요. B 마이너스 C는 어떻게 되죠? A 곱하기 B 부호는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될 것입니다. 자, 물론 이 분배 법칙은 나중에 또 나오니까 그때 가서 좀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아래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뭐 간단한 거예요. 자, 그러면 1번은 어떻게 돼요? 이 분배 법칙을 이용하라 하죠. 그죠? 그럼 17 곱하기 얼마 돼요? 100이 되고 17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럼 이거는 17 곱하기 100이니까 1700이 되고, 그죠? 맞습니까? 그럼 답은 1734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해보세요. 이거와 똑같은 거잖아요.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102 곱하기 17을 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훨씬 빠를 겁니다.
됐죠? 자, 문제는 2번을 보시면 2번은 잘 보세요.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인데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고 더해준다. 계산이 복잡하죠. 그런데 유심히 잘 관찰하니까 누가 똑같아요? 28이었대요. 똑같죠? 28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28로 이렇게 묶어준다는 말이에요. 그럼 나머지를 적으면 되겠죠. 앞에는 68, 여기 플러스니까 플러스 32 이래 적으면 보세요. 28로 묶어버리면 얘가 100이 되고 100이 되죠. 그럼 여기 28이니까 어때요? 2800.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뭐 28 곱하기 68, 8, 8이 64, 6 올라갔죠? 2, 8이 16이니까 22, 6, 8이 48, 6, 22, 16이 되죠. 그러면 4, 0, 9, 1이 되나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28 곱하기 32 해보세요. 2, 8, 26, 5가 되고 3, 8, 2, 24, 3, 2, 6, 8이 되어서 6, 9, 8이 되죠. 그러면 6, 9, 6, 아, 저 6이 아니죠. 8, 9, 6을 더해주면 0이고 0이고 8이고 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산이 훨씬 어렵죠. 그래서 이럴 때는 28로 여러분들이 묶어낸다는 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